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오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S25 시리즈 지원 관련해서 지인인데 이해를 못하겠다 말씀을 하셔서 제가 아주 쉽게 다시 설명을 드립니다. S25 시리즈는요, 지금 이월 이십팔일까지 사전예약 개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일부 매장에 한해서는 사전예약 종료된 곳들도 있습니다. 재고 때문에 그럴 수 있고요. 도매 대리점 사정상 조기 종료일 수도 있습니다. 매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요. 이 부분은 고객분들이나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원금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과 케이티는요, 사전 예약 개통 시 추가 지원금이 사실상 종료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개통 시와 지원금이 동일하지만요, 이십팔일까지 개통을 하면요, 더블 스토리지 그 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지원은 대략 삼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 일반 판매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성지 경우에는 십에서 이십만 원 정도 더 받을 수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유플러스는요, 아직 S25 시리즈 사전 예약 시 세팅가로 개통해주는 매장들이 많습니다. 대부분이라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사전 예약 개통과 일반 개통 시 지원금 차이는 칠에서 십만 원 정도입니다. 당연히 사전 예약 개통을 했을 때 지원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알려드리는 세팅 가격은요, 모두 판매점 기준입니다. 해당 금액으로 집 앞에 있는 매장에서 구입을 못했다, 발품을 더 팔아보시면 됩니다. 사전 예약 개통 시 유플러스 도매 대리점에서 받는 판매점 리베이트는요, 백십오 요금제 기준 이동 시 칠십만 원, 기변 시 육십만 원입니다. 백오 요금제 기준 이동 시 육십오만 원, 기변 시 오십오만 원입니다. 구오 요금제 기준 이동 시 육십만 원, 기변 시 오십만 원입니다. 개통해주는 매장에서도 일정 금액 수익을 발생시켜야 하기 때문에요. 해당 리베이트 금액에서 십만 원 정도 차감한 뒤에 고객에게 지원을 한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일반 판매점 경우에는요, 요금제별로 지원을 다르게 하기 때문에 구오 요금제까지 개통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금액에서 칠에서 십만 원 정도 금액을 빼시면요, 일반 개통 시 지원금이 되는 겁니다. 부가 서비스는요, 세팅가이기 때문에 정해져 있습니다. 유플레이 프리미엄, 브이컬러링 바이브 플러스, 폰 안심 패스 총 세 개 가입입니다. 금액은 대략 삼만 원이고요. 만약 미가입을 한다 그럼요, 차감되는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삼 개월 유지이기 때문에요, 차감하는 고객분들이 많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간략하게 S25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요, 출고가 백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사전 예약 개통, 통신사 이동, 구호 요금제 사용, 선택약정 적용, 부가서비스 미가입 할부 원금입니다. 우선 리베이트 금액은 육십만 원이고요. 부가서비스 미가입이기 때문에 육만 원 차감을 하면요, 오십사만 원이고요. 판매점 수익금 십만 원을 빼면요, 실제 할인은 사십사만 원입니다. 출고가에서 사십사만 원을 공제해 주시면요, 할부 원금은 칠십일만 오천 원입니다. 현금 환납 기준이고요. 이십오 퍼센트 요금 할인을 적용하면요, 칠만 천이백오십 원입니다. 부가 서비스는 없습니다. 선택약정 개통이기 때문에요, 삼 개월 사용 후 요금제 변경 가능하시고요. 의무 사용기간은 육 개월이기 때문에 이후 다른 통신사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더블 스토리지 쿠폰 혜택들, 일반 판매점을 통해서도 꽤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휴대폰 성지는요, 일반 판매점에서 받을 수 있는 리베이트 금액보다 최소 십만 원 이상은 더 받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박리다매로 판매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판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일반 판매점보다는 지급받는 리베이트 금액이 더 많다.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신 요금제를 낮게 적용한다, 그런 건 없지만요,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다르다는 걸 알고 휴대폰 성지를 통해 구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에스 이십오를 현금 환납 칠십일만 오천 원을 하고 월 요금 칠만 천이백 원에 사용을 하다가 요금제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할지, 휴대폰 성지를 통해 지원을 더 받아서 현금 환납할 금액을 더 줄인 후에 동일한 방법으로 요금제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할지, 이런 부분들을 고객분들이 직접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제가 방금 알려드린 판매점 지원금은요, 발품만 팔면 어디에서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판매점 휴대폰 성지 가격을 생각해 보시고요, 어떤 방식으로 구입을 할지 고객분들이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생각을 달리해서 보면요, 어떻게 구입하는 게 저렴한지 바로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겁니다. 지인분이 물어봐서 영상을 올리는데요, 쉽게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판매점과 휴대폰 성지, 지원금 관련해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요, 영상을 여러 번 돌려보시면서요, 이해를 좀 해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